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좀 대주, 충분히 꽃을 볼만한 세력인데 꽃을 달지 못했다는 미개화 서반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언뜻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대주에서 이게 미개화다 하면은 믿어지시겠어요? 저부터도 못 믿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런 데 이제 그 서호반으로 봐야 되겠죠. 이런 반. 서호반으로 보셔야 될 텐데, 이 구축에도 보면은 여기 있어요. 구축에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팻말에 미개화라고 있어요. 팻말에 미개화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미개화야. 촉수가 이렇게 하고 이런 큰 화분에 심긴 게 이게 미개화다. 저는 일단 믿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 잎도 엄청 좋고 이 확실한 서호반 분위기가 있으니까 일단 가져와 봤는데요. 그래서 쏟아 봤습니다. 이거 진짜 미개화일까? 여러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죠. 지금 정촉이 이 키다리가 세 촉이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가 이래요. 세 개, 이렇게 굵은 벌브가 세 개 있는데 이 정도 세력에서 꽃을 보지 못했다. 안 믿어져요. 근데요, 여기 보니까 이게 신화인가? 꽃은 아니죠. 대개 이제 그 꽃이 달릴 때는 이 전진 쪽, 신화 쪽 직전 거기에 많이 달리잖아요, 꽃이. 저도 이거 처음에 이거 꽃망울이 제대로 미수가 돼 제대로 못 피운 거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신화 같아요, 신화. 꽃대는 아니고. 그리고 이거를 제거를 한다고 이걸 확 제껴버리면은 나중에 가령 난을 다른 분이 보시면 이거 꽃대 딴 자리 아니요? 그러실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 따내면 여기에 그 뭐가 이제 뭐 신화가 붙었던 요 자리에 흔적이 있는데 요게 꽃이 달렸던 거 아니냐. 꽃 달렸던 거 따내고서 미개화라고 그러는 거 아니냐. 대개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보면은 이건 꽃대가 아니죠. 꽃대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올 신화가 심하게 아주 밑둥을 쳤네요. 심하게 아주 밑둥을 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이 뿌리 상태인데요.
이게 전에 이제 여기 이쪽에 이제 병 증세가 있어서 옵티바를 발라준 것 같아요. 옵티바를 발라준 것 같은데, 대개 이제 제가 가져온 난 중에 이런 게 많아요. 산출 미개화 뭐 이런 거 가져오고, 제가 다 키울 수 없으니까 이제 어떤 경우에는 요렇게 두 촉을 분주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기도 하고요. 세 촉을 소개시켜 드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가장 좋기는 한 분한테 이렇게 다 드리고 그러면 좋아요. 근데 이제 개중에 이제 제가 가져온 것 중에서 어떤 건 너무 기질이 다분해가지고 꼭 키워보고 싶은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 테 벌브 쪽하고 요거 한쪽 달아서 요런 정도로 하고 나머지 전진촉 쪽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대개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참 이렇게 요거만 딱 떼어가지고 요거만 했을 때 저부터도 그럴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해서 소개를 시킨다면 에이, 저거 꽃 보고 저라는 거겠지 하는 그게 일견 그게 보통 생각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해요. 여러분이 믿어주시든 안 믿어주시든 제 양심에 비춰서 제가 떳떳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제가 덜 괴롭고 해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런 걸 좀 더 믿음을 드리기 위해서 이거 하는 겁니다. 솔직히 시간 없는데 이걸 찍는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믿어주십시오. 앞으로 여러분이 보시든 안 보시든 저는 그렇게 할 거고요. 꽃 보고서 엉터리 꽃 피는 걸 갖다 이렇게 분주를 해서 이렇게 뜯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일은 저는 안 할 겁니다. 믿어주셔도 좋고, 믿어지지 않으시는 대로 그렇게 안 믿어주셔도 좋고, 저는 제 양심을 걸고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고요. 이런 난이 제가 많이 골라오게 돼요. 이런 난을 많이 골라오게 되는데, 이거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할지. 이 서호반 무늬가 너무 색감도 좋고, 그래서 키워볼까 궁리 중입니다. 하여간 많은 분들이 이런 걸 이제 꽃을 보고서 분주를 해서 미개화라고 소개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긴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있는 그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앞으로는 많이 늘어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되고요. 그래서 서로 믿고 사는 그런 세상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미력 하나마 저도 그런 세상 만들기에 나름대로 힘을 보탤 겁니다. 그리고 한참 고민을 하다가 생각을 해봤어요. 이 벌브 3개에 구촉 2촉, 거기에 이제 올해 하나 신화를 다루면은 여름 장마 끝나고 꽃대를 달 수 있지 않을까. 요 세력 가지고는 충분할 것 같고요. 우선은 그렇고요. 이 전진촉 신화가 너무 심하게 밑둥을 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절단면에 여기가 생기는 거죠. 이 밑에 이렇게 생겨서 요거를 절단해서 한쪽을 떼어냈습니다. 요거 한쪽을 떼어냈고, 떼어낸 자리에 그 기호나루, 신기호나루를 발라서 이제 말려가지고, 또 밥솥에 밥 되나 보네. 말려가지고 이제 이를 하고, 요거는 원하시는 분 계시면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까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분양해 드리고 싶어요. 7만원 하겠습니다. 7만원. 하여간 오늘은 미개화 서호반 가지고 정말 미개화냐, 아니면은 개화된 건데 뭐 억지로 또 아닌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거냐, 그런 과정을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아직도 개화된 거를 꽃이 별 볼 일 없는 꽃이 피는 걸 미개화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고요. 양심적으로 이렇게 미개화라면 정말 미개화라고 그렇게 소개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틀림없는 미개화고요. 참고로 아까 그 여기에 꽃대인지 뭐 신화인지 붙었던 거 그거 보니까 신화예요. 꽃대는 요 옆에 벌브 옆에 요런 쪽에서 붙을 텐데 요 밑에서 붙었더라고요. 요거 떼어놔 보니까. 그래서 그것도 아예 그 밑동친 신화가 되기 때문에 제거를 했습니다. 이쪽 벌브 옆 주변에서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보는 마음이고요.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연락 주십시오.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